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. 말씀 우물 그 안 칠월의 열아홉 번째 날, 칠월이 벌써 중순까지 거의 끝나갑니다. 오늘 말씀의 핵심, 말씀을 거역하지 않겠습니다. 욥기 육 장 십 절, 그러할지라도 내가 오히려 위로를 받고 그칠 줄 모르는 고통 가운데서도 기뻐하는 것은 내가 거룩하신 이의 말씀을 거역하지 아니하였음이라. 고통이 없는 삶이 어디 있겠어요? 근데 고통을 직면하는 우리의 태도는 참으로 중요하잖아요. 고통이 우리의 삶을 짓누를 때 혹시 이런 고백이 있다면 좋지 않을까요? 하나님, 그래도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지 않겠습니다. 그래서 그 고통이 하나님의 음성처럼 들려온다면 얼마나 좋을까요? 이런 고백으로 주여 나를 받아주옵소서. 오늘 하루 고통을 이기는 승리의 날 되기를 축복합니다. 주를 위하여 화이팅!